발전소와 제철소 굴뚝에서 나오는 미세먼지로 대기환경이 전국 최악인 곳이 바로 당진입니다. 서해안발 미세먼지의 본산이기도 한데 충남도와 당진시가 대기질 개선을 위해 십조 원대 투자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이인범 기자입니다.
당진에서는 맑고 쾌청한 날을 보기 드뭅니다. 화력발전소와 제철소 등의 미세먼지 때문인데 여기에 중국발 미세먼지까지 겹치면서 전국 최악의 대기오염 도시라는 불명예를 안고 있습니다. 이런 대기 상태를 획기적으로 개선하기 위해 충남도와 당진시가 신재생에너지 융복합 혁신벨트를 조성키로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핵심은 내년부터 이천삼십일 년까지 융복합 거점지구에 삼조 팔천억, 신재생에너지 발전단지에 사조 원, 융복합 연계지구에 이조 원 등 모두 구조 팔천칠백오십억 원을 투자한다는 내용입니다.
에너지 정책의 대전환과 동시에 이건 중앙정부의 지원과 시비, 도비가 함께하고 민간 기업의 민간 사업자들을 함께 동참한.
이와 별도로 대통령 직속인 국가기후환경회의도 당진시의 대기질 개선을 위해 주민들이 참여하는 타운홀 미팅을 가졌습니다.
환경회의 이후 위원장님께서 자리
이 자리에서 반기문 위원장은 겨울철 대기 오염의 주범인 화력발전소의 가동을 전체 육십 기 가운데 최대 절반 가까이 중지시킬 것임을 예고했습니다.
기생충에서 통과된 잘 되느냐 못 되느냐 여러 가지. 십이월부터 계절관리제인 그 사 개월 동안 적게는 여덟 개로부터 많게는 스물일곱 개까지 가동 중지시킬 겁니다.
국가기후환경회의는 당진을 시작으로 미세먼지가 심각한 열 개 도시를 찾아 주민들이 제안한 대기환경 개선 대책을 정책에 반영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티제이비 이인범입니다.